저 자막은 없어져요?
네, 없어집니다.
기다려. 삼십, 이거 아직 못 끝났어.
음. 어. 아직도 삼 분이나 기다려야 돼.
뭐라고? 조용한데? 나 화면 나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들리나요? 아니, 이게 채팅창이 밑에 있어가지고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못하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충주에 왔습니다. 음, 어, 충주에서 대회가 있어가지고 충주에 와서 이제 충주 여행티비를 찍고 있는데, 오늘 수주팔봉이랑 그다음에 석종사랑 그다음에 석종사 근처 여기 발티카페라는 데를 처음 왔어요. 여기는 처음 와가지고 <laughs> 네, 촬영 온 거예요. 아, 요즘, 어, 인터뷰 같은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선 지금 라이브를 켠 이유는 내일 일곱 시에 저 방초록티비 말고 초록여행티비라고 있어요. 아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거기에서 저녁 일곱 시에 저의 방초록의 뮤직 콘서트, 뮤직콘, 뮤직 콘테스트, 그게 첫 라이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많이들 봐주세요.
어?
아, 이태원 사고 소식 들었죠? 네.
그 다음날 하는 날 그 바로 다음날
어, 오, 충주 제 고향. 옷감이 주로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어?
그래서 이곳으로, 어, 결정했습니다. 장소를. 음, 초록여행티비 보시는 분들이 많네요. 어, 거기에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나요? <laughs> 되게 민망하네. 아니, 이게 제가 맨날 이 핸드폰, 어, 충주사랑 상품권. 제가 충주 사람이라는 걸 인증하는 거죠. 아무튼 맨날 핸드폰으로만 라이브를 하다가 지금 이, 이 여행 티비를 찍는 와중에 이제 대표님과 이제 팀장님께서 이제 이렇게 카메라로 세팅해서 해봐라, 제대로 해봐라 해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민망한데요.
잠시만.
초록님 왜 이렇게 이뻐지셨어요? 카메라가 되게 좋은가 보다. 화면이, 화질이. 아닌가? 심지어 노래도 잘, 아, 그 내일 하는 그 뮤콘, 방초록의 뮤콘에도 제가 노래를 합니다. 원래 그 콘테스트라서 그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이제 경쟁을 가리는 그런 프로인데, 이제 제가 그 심사 그 구간에 제가 잠깐 특별 노래를 합니다. 많이 예뻐졌나요? 민망하네요. 이게 라이브를 맨날 사람들 없고 좀 집에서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 계시니까 굉장히 민망한데요. 맞다. 근황이 있어요. 제가 요즘 위경련이 와- 오고 위염이 걸려가지고 커피를 못 마시고 이런 티나 빨간 걸 못 먹습니다. 술도 못 먹고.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술을 못 먹어서 예뻐졌나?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피부 관리는 안 해요. 술을 안 먹어서 그런 것 같아. 응. 근데 이렇게 갑자기 켰는데도 진짜 많은 분들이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웃을 때 진짜 뒤지네요. <laughs> 뭐야. 모니터 똑바로 못 보겠어요. 너무 아름다워. 어, 이, 이게 아무래도 이 카메라 화질보다는 훨씬 좋은가 봐요. 잘 나오나 봐. 제가 실물이 낫다는 <laughs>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어떻게 지금 이거, 이게 더 낫나요? 아, 대박이다. 나 항상 스무 살 같아. 처음 들어봐요. 저 스무 살 때도 스무 살 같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는데.
어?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인가? 진짜?
네, 다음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스트레스를 받기에는 내가 너무 해피한데, 삶이.
너는
안녕하세요. 얼마 전 천일야사 다시 보기로 하다가, 어, 진짜요? 천일야사 끝난 지 꽤 됐는데도 이렇게 계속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니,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봐. 케이크도 이렇게 단풍잎에 깔아줘. 그리고 차를 시켰는데 이런 데로. 나 여기 주인 하고 싶다. 저기 주인분이 아주 열심히 보고 계세요. 이런 카페 하고 싶어요. 지원해 주실 분.
이게 민망하니까 아무 소리나 하게 되네. 아, 네. 다음 주 복면가왕 나갑니다.
뭐 어떻게 공부를 몇
요즘 이 그 스포츠 아웃라인 뉴스 그 인터뷰랑 아나운서를 많이 하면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엠씨나 뭐 이런 거. 그래서 인절미, 인절미 하나만 먹, 엄청 맛있겠다고.
왜 혼자 가? 혼자 가도 되나?
아, 근데 이번 주 복면가왕은 목요일 날이에요.
나 혼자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혼자 가도 되면 다 그냥 다 써갖고 와.
아, 어, 어, 돌아오는 목요일 날.
혼자 나 이러면.
음, 커피 만드시는 분이구나. 대박. 근데 커피도 진짜 내리는 사람에 따라서 뭔가 많이 다르다고 하는데.
좀 가면 안 돼? 좀 가고
아무튼 저 내일,
친구가 공동체
내일 하는 그 뮤지컬, 뮤지콘, 뮤콘 있잖아요. 방초록 뮤콘. 저녁 일곱 시에 하는데 거기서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좀 예쁜 척을 많이 했어요.
공동체로 간거 같은데?
그랬더니 우리 오빠가 토 나온다고. 어떻게 남매한테, 아니, 이쁜 동생한테 토 나온다고 할 수 있죠? 이해할 수 없네요. 여러분이 직접 내일 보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근데 내가 봐도 좀 예쁜 척을 많이 하긴 했어, 좀. 나답지 않게. 근데 노래가, 노래가 예쁜 척을 해야 되는 노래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제 공주병이 아니라 그 노래가 그런 겁니다.
야사네.
<laughs> 삼십 년 전 전인화 씨 이후로 제일 이쁘신 것 같아요. 나이가 판가름이 되네요. 제가 노래를 사실 잘 부르진 않아요. 잘 부르진 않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좀 잘 부르지 않나요? <laughs> 봐봐. 좀 이렇게 발라드면 발라드, 댄스면 댄스, 트로트면 트로트, 약간 좀 이렇게 감질나게 이렇게 부르지 않나요?
음, 거기까지 안
친구가, 충주가 낳은 <laughs> 최고의 스타가 되신, 더 열심히 해야죠.
어?
충주시청 시장님 보고 계십니까?
중간고사 끝날 것 같아?
저 여기 있습니다. 아니, 나 할 말 있어. 맞아. 우리 집 옆이 바로 농협이에요. 근데 그 농협에서 축제를 크게 한 거야.
맞아, 그럼 월요일에 중간고사.
근데 나를 안 부르더라고요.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심지어 우리 집 바로 앞에서 행사를 했어.
근데 이제 끝나는 거 아닐까?
근데 트로트 가수분들 이상한 분들, 아, 이상한 분들이 아니라 <laughs> 트로트 가수분들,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충주 출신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부른 것 같고 뭐 타 지역에서도 많이 부른 것 같은데 어떻게 바로 앞에 있는 나를 안 부르냐고.
친구가 나오고 어, 돈이 없어.
좀 면세는
충주시장님 보고 계신다면 저를 꼭 충주 홍보대사나 충주 행사 이런 거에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자, 초록님은 긍정 마인드가 제일 부럽네요. 근데 저도 사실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
나 너무 할 말이 없어.
약간 부정적이기도 해요.
아니, 정말 할 말이 없어.
가끔이긴 하지만.
왜?
그래, 농협, 농협 로고도 초록색인데, 아, 열받네 진짜 갑자기. 근데 그 와중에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 충주에 석종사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단풍이 미쳤어요. 오늘 초록여행티비에서 찍었거든요. 조만간 아마 업데이트 될 텐데 제가 간 대로만 이제 충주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루트 밟고 여기서 인절미 케이크 딱 먹으면 끝. 근데 오늘은 <laughs> 인절미 가루가 입천장에 달라붙네요. 그래, 충주시장. 뽀네님 충주시장이 돼서, 시장님이 돼서 나를 써주는 거야. 되게 민망하네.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서.
아,
근데 저 이 카페는 처음 와보는데 진짜 완전 강추야, 강추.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충주에 오신다면 꼭 발티카페를 한번 와보세요. 이거 협찬 아닙니다, 여러분. 다 내 돈 주고 내가 산 겁니다. 아, 내 돈이 아니고 대표님 돈으로 대표님이 산 겁니다. 그렇습니다. 음, 이 여행티비의 모든
퇴근하셨어요?
제작 지원을 다 하시기 때문에 충주에서 못 가본 카페도 가보고 아주 좋습니다.
아, 형님. 그거 우리 일월 달부터 하면은 견적 달라져요? 달라지겠죠?
이따가 저녁도 가는데 그 충주에 무드인소울이라고 있어요.
어? 아, 돈 많이 달라고? 그때 얼마였지? 우리 이억인가?
충주 댐을 바라보면서 고기를 꺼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이억 나왔지. 어.
저녁은 거기 갑니다.
근데 아니, 그 그거 반영 안 돼요?
스포, 스포.
그 뭐지? 그 뭐라, 아, 뭐라 그래?
청탁인가요? 아, 아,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갑자기 생각 안 나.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아니, 부탁이지. 청탁이 부탁인가? 청탁이 뭐지? 청탁이 뭐죠? 안 좋은 거죠.
아, 그거, 그거, 그거 뭐 반영되는 거 실시간으로.
청탁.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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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님도 잘 모르신다고 합니다.
똑같아요? 아, 아니, 이거 한번 알아보라고.
역시 남으로, 남의 돈으로 먹는 게 개꿀맛. 맞아.
어, 대표님이, 어?
사실 케이크 하나 시켰는데 내가 다 가져왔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나 이거 대표 그런 거 아니야.
개꿀맛.
어, 어.
드실래요? 한 입만 더 먹고 드릴게요.
그럼 이억, 이억, 이억이라고 그냥 보면 되겠네. 거의 이억 정도?
이게 제가 라이브를 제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해, 하라고 그러셨어요.
그러면은 계약을 먼저 하고 계약은 하면 그때 스타트 해도 돼요. 그게 나, 나 형님 도와주는 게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절대 예, 일을 하면서 제 이걸 하지 않는데 마인드가 되게 좋으신 게 같이 커야 그 내, 내 유튜브도 커야 여기도 큰다 뭐 이런 마인드시래요.
아무튼, 그러면은 계약은 그대로 진행하고, 계약서 먼저 보내고, 시작은 일월부터 하는 걸로 하고.
월요일 날 얘기해요.
주변서 보면 재밌을 듯.
예.
<laughs> 가요.
예.
드셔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다 드실 수 있어요? 누나 왜 제 댓글 안 읽어주세요, 누님? 읽었네, 읽었네. 왜? 진, 아, 진검승부 말하는 거요? 진검승부 모르겠는데요? 지금 요즘 나오고 있는 건가? 아, 라이브 청탁. 아, 청탁이 나쁜 게 아닌가 보네. 아, 엄마가 되게 또 싫어하겠다. 엄마가 제가 무식이 탄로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어디 가서 우리 아빠는 뭐랬는지 알아? 제발 말 좀 하지 말래. 어디 가서. 근데 내가 말하는 직업인데 말하지 말라고 그러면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저번에는 뭐라 그랬는지 알아? 제가 뭐 행사하고 한 적이 있어요. 그 라이브를 보셨나 봐요. 그랬더니 아가리를 잘 턴다는 거야, 나보고. <laughs> 나 순간 당황했잖아. 아빠는 나쁜 뜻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주둥이를 잘, 아니 그 뭐지? 말을 잘한다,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깜짝 놀랐어요. 갔다 와가지고. 말하지 말고 소하세요가 뭐야? 아, 소름이다 진짜. 아재 개그 하신 거예요? 이건 뭐야? 아무튼 여기 분위기 되게 좋죠.
충주 사과 홍보를 위해서 이거 한 잔만 소개시켜도 될까요? 애플 시나몬 티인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일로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아, 대박이다. 이게 뭐라고요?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아, 만드신 거예요?
예, 예, 한번 드셔보시고.
이게 뭐죠?
애플 시나몬 티인데 충주 사과로 만드는 거예요.
애플 시나몬 티인데 공짜인가요?
아, 그럼요. <laughs>
대박. 협찬 받았어요, 여러분.
드셔보시고.
어. 충주 사과로 만든 애플 시나몬 티랍니다. 대박이다. 이거 보면은 직접 만드신 거래요, 사장님께서. 사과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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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아니 가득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시나몬 티가 있고 그 위에 시나몬이 이렇게 뿌려져 있어. 맛있겠어, 맛있겠어.
참고로 이 도자기도 우리 딸이 다 만든 거예요.
어. 아, 진짜요?
작가예요. 예.
어디, 충주에서요?
예, 저런 거 다 만들었잖아요.
아, 대박이다. 이 도자기 있잖아요. 참고로 <laughs> 그대로 얘기해. 참고로 이 도자기는 따님 분이 직접 구우신 거랍니다. 이거 배울 수도 있어요?
예, 여기 공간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이, 이거 여기서 다 이거 전시했던 거예요.
아, 대박. 제가 나중에 저거 한번 이렇게 인서트로 쫙 훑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애플 시나몬 티, 충주의 자랑 애플 <laughs> 시나몬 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저 사과가 씹히는데? 음!
그러니까 애들이
근데 대박이다. 이게 되게 크니까 내 얼굴이 되게 작아 보여. 그렇지 않아요? 맛있다. 제가 그거 좋아하거든요. 그 뭐지? 코젤 다크. 그 맥주를 좋아하는데 그 거기에 시나몬 이렇게 뿌려주잖아요. 근데 너무 맛있다. 거의 그 정도의 맛이야. 대박. 누님 티 드시는 것보다 술 드실 때 더, 아니, 아니야. 지금, 지금 너무 행복해.
하고 애들 다 빼고 어? 딴 데 가서
울려요?
한국 애들도
아니, 사과 맛은 다 나는데 원래 이렇게 사과를 절이면은 막 흐물흐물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진짜 아삭아삭 맛있네. 신기하다.
그래서 내 인생은
공짜 좋아하면 머리 벗겨진다고요? 괜찮아요. 저 머리숱 많아가지고. 보이나요? 저 머리숱 엄청 많아요. 머리 생각보다 예쁘게 잘 됐죠? 그 충주에서 그 엄마 미용실 따라가가지고 아줌마 파마 한 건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 사과 계피차. 어. 근데 좀 너무 사과 계피차라 그러면 그러니까 apple cinnamon tea라고 하죠. <laughs> 완전 한국어로 바뀌었네? 팬카페 있나요? 후원하려고요. 음, 만들어주세요. 그게 후원입니다. 강나루 씨. <laughs> 강나루님. 만드셔, 만드셔가지고 저희, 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스포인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무튼 그 방초록의 뮤콘 있잖아요. 초록여행티비에서 하는 방초록의 뮤콘에서 아마도, 아마도 조만간, 어, 제 팬미팅을 하지 않을까. 그냥 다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야. 다 내 중심. 제가 대표님을 그 가스라이팅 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자마자 비즈니스 몇 년 동안
그래가지고 다 제 위주로 돌아가요. 팬 여러분들은 좋으실 거예요. 그쵸? 제가 막 나와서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팬들이랑 게임도 하고 얘기도 하고 질의응답도 하고 아마 그런 기회가 조만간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 만약에 그 오픈하면은 거기 경찰
음흠. 아무튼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네요. 저번에 되게 짧게 라이브 잠깐 했어가지고 난 머리숱 없는데.
시켜주고
음, 요즘엔 좋은 그런, 그런 게 많이 나오지 않았나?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만하고 손가락 병신인데 어디 가는지
충주하면 사과가 또 유명한 거 아시죠? 진짜 너무 맛있다.
너 생각하면
되게, 사장님 이거 되게 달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달아요. 맛있어. 네. 약간 감, 감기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 아.
너 술 술 한잔 먹어요.
어? 와, 김현동님 사천사백 원이다. 아, 근데 제가 막 이런 걸 못해가지고.
있는 뭐가 있는데 나 캐리할 수가 없어요.
음. 고마워요.
정말
<laughs> 근데 저게, 저게 무슨 이모티콘이죠? <laughs>
제가 아무튼 네, 많이
하위요? 하위? 아, 하이, 하이.
뭐, 뭐가 안 돼?
음.
커디 세트 역시 역시 커디 세트.
아무튼 조만간 제가 그 팬미팅을 하게 된다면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나요? 그리고 지금 어느덧 십팔 분이 지났네요. 제가 딱 거의 그 맥시멈 삼십 분까지만 하기로 해서 한 십 분 정도만 더 얘기 나누다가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잘못했어.
혹시
제가 오늘 그냥 조용하게 해가지고 신나게 좀
이게 좀 느린가 봐. 대화하는 거랑 좀 느린가 봐요. 근데 충주, 어, 제가 지금 뭐 홍보 대사는 아니지만 충주의 여행 티비를 찍으러 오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되게 열심히 하니까 오늘 대표님이 음, <laughs> 홈그라운드에 와서 좀 이게 기분이 굉장히 업되신 것 같은데요 이랬는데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때 뭘 사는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왜 주는 거야? 신기하다.
아, 아쉬워. 어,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면, 음, 제가 다 오늘 질문, 질의응답 해드리겠습니다.
그걸 왜 가져가요?
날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저는, 저는 몸을 항상 건강하게, 건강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집으로 연락하고 나랑 너랑 가게, 나랑 연락하기 말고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초록배우는 정말, 하, 나는 예쁘다는 것보다 저 고급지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그때 내가 처음 왔어.
그런 게 너무 좋아요.
불편해서
제가 고급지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어, 누구한테 너 들고
충주 놀, 어디로 놀러가면 잘 놀러왔다고 소문이 날까요?
집에 있는데 뭐
아, 어떤 류를 좋아하는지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자연 경관을 좋아하느냐, 약간 익스트림을 좋아하느냐 이런 걸 얘기해주면 제가 좀 추천해드릴게요.
뭐야? 범동형은 아닌 것 같아.
초록님의 기를 받아서 그런가 좋네요.
있었으면
제 기를 뭘 받으셨죠? 뭘 받으시죠?
범동형은 없는데 만약에 걔가 갖고 와서
와! 내가 잘 못 읽는데 이안 프로덕션! <laughs>
이혼자가 누구야?
<laughs> 되게 민망하다. 난 이거 받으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쩌나 감사합니다.
이혼자의 이름은 뭐냐? 그쵸?
약간 그런 거 하나 정해주면 안 돼요? 막 이렇게 받으면 뭐 해, 해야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냥 그렇게 때문에 나도
뭐 이런 거 해드릴까?
잃어버린 이가 세개 남았다고. 검은색 있잖아.
음, 저희 십 분 후 종료하라고 아주 난리를 부리고 그거 그 이렇게 전광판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거 있잖아요.
뭐
그걸로 해가지고 십 분 후 종료, 십 분 후 종료.
나는 밖에서 저고 다녔거든. 그, 그 뭐냐, 그 동양일보라는 데 가스에서
자, 아, 신장, 신장? 신장.
난 잃어버린
전 백육십사입니다. 꾸밈 없이 백육십사. 맨발로 쟀을 때. 사실 백육십사 점 몇인데 백육십사라고 하죠.
처음에는 지원은 그냥 집에 있으면 가져갈 거지. 지원은 집에 있으면 가져가.
초록님 고급져 보이네. 아주 좋아. 초록님이 생각하는 베스트로. 아, 음, 베스트? 저는 그냥 이런 카페 와가지고 조용히 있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
어, 누나야. 어,
음, 여행.
어,
그, 지금 단풍이 그 충주댐 쪽, 그쪽이,
뭐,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충주댐 쪽이 그 옆에서 계속 대표님이 뭐 이렇게 그 시그널을 주시는데 라이브 자주 할게요.
월요일날 저녁 때 보자. 어, 월요일날 저녁 때.
정말로 이렇게 얘기하라고. 앵무새가 됐습니다.
한 번도 말 안 했네.
어, 종댕이길이라고 있어요. 충주댐에. 거기 싹 돌고 그 위에서 뭐 식사도 되고 뭐 이렇게 커피숍도 되게 많아요. 아무튼 충주댐이 사실 제일, 제일 충주에서는 볼 게 많죠.
왜 마음을 간다고?
자, 후원회 만들어짐 연락 주세요. <laughs> 후원회 알겠습니다. 후원회 말고 팬카페가 만들어지면 그때 연락을 드릴게요. 공지를 할게요. 하트뿅 싸줘요. 오케이. <laughs> 어떻게 쏘는 거야? 빵! <laughs> 자, 그런 리액션은 너무 올드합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리액션을 알려줘요. 자, 서른두 살 사월 십일일생. 맞아요. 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군요. 긍정 마인드. 오케이. 충주댐. 충주댐에도 그 종댕이길이라고 있어요. 약간 그 걷는 거 좋아하고 자연경관 좋아하시면 거기 한번 둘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특히 지금은 낙엽이 약간 떨어지는 약간 그거여가지고 와, 가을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칠 분 뒤에 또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럼 되잖아.
내일, 오늘 다시 한번 라이브를 켠 이유는 내일, 어, 그 일곱 시에 초록여행티비에서 방초록의 뮤콘 라이브를 합니다.
잘 먹어. 크리스하고.
그게 제 일 회거든요. 라이브를 많이 보셔야 이 회도 있고 삼 회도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 팬미팅도 있고요.
바로 네가 헤어지자고 얘기하면
근데 나 팬미팅 막상 이렇게 막 열라고 해가지고 열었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 유책사유도 없잖아, 그지?
그러면 안 돼요. 다 오셔야 돼요. 알겠죠?
맞아요. 방초록의 뮤콘. 그 인스타나 뭐 이런 데 보시면 많이 알 거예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 겁니다.
그 수호
아, 근데 이게 밑을 자꾸 보니까 별로 안 예쁘게 나오네.
수호
이렇게 정면을 딱 봐야 되는데. 그쵸?
수호가
초록여행티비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아, 네. 초록여행티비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몇, 몇 장까지 불렀어?
지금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지방행사 가시면 좋은 곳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팔 팔 며칠째 듣고 있는 거야?
아, 어, 네, 알겠습니다. 그 요즘에도 그 초록, 초록여행티비에서는 많이 여행티비를 찍고 있거든요.
일 회 몇,
뭐 제주도나 뭐 합천, 남해, 뭐 또 어디였지?
진짜? 어, 많이 했네. 거의 드라마처럼.
고성, 지금 충주 뭐 이렇게 여러 군데 다니고 있어요. 아마 해외도 갈 것 같습니다. Maybe? 자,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이제 구독 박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잘하셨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내일 제가 좀 많이 이쁜 척 하더라도 조금, 조금 이렇게 좀, 그래, 예쁘다, 그래.
네, 네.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해주세요. 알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떤 거요?
꼭, 아, 그렇지. 아, 허니비님 저거.
네.
하트 빵! 아, 이거 못하겠어.
네, 그 보증보험이요?
아니, 원하시는 리액션이 있어요, 혹시?
네, 그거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뭔가 해드려야 되는데 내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하, 보이시나요? 제가 땀이 나요, 지금. 보내주실 때마다. 허니, 허니비님, 혹시 <laughs> 원하시는 리액션이 있으면, 아, 진통제 먹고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 예쁜, 그냥 내 성격을 아는 사람은 조금 거북할 수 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나, 어, 내 성격을 모르고 본 사람은, 음, 예, 조금 예쁘네. 뭐 이러지 않을까. 살살 싸요. 저 죽어요. 음,
오늘은 뭐 약속? 오늘 오늘 뭐
여러분, 전 이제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늘은 뭐 약속 없나?
너무 오래 해외 가시면 제가 통역할게요. 아, 영어를 좀 잘하시나? 근데 막 베트남 이런 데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소화증권. 아, 체할 정도는 아니고. 체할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그만 라이브를 종료하고 이렇게 가끔 가다가 어디 여행티비나 이런 거 찍다가 초록여행티비 찍다가 이렇게 시간이 짬이 나면 이렇게 갑자기 라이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말 약속 아, 은행 가방이다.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요. 안녕. 근데 이거 어떻게 끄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따봉이 되잖아.
안녕. 도와주세요.
뭔가 이거.
끝!
거기 딸기.